화창한 오늘. 하지만 여기 표정이 어두워 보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선영 씨에게 무언가 일이 있나 보네요.
선영 씨 오늘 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, 같이 잼 하고 싶은데 후배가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.
저런, 선영 씨는 후배가 없어서 슬픈가 보네요. 어? 저기 아기 호랑이들이 처음으로 학교에 온 모양인데요. 한번 가볼까요?
고대 왔는데 뭐 할래?
음, 막걸리나 먹자.
막걸리나! 야, 마시자 마시자.
맞아. 맞아. 맞아.
야, 얘들아, 너네 신입생이야? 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, 니네 대학교 들어와서 술만 먹지 말고 저기 응원단 부스 모집하는 거 있는데 가서 모집 좀 해. 응원단이요? 그래, 내 옛날에 응원단 못 들어간 게 한이 됐단 말이야. 우리 가서 응원곡이나 하나 부르고 가서 모집 지원하자. 자, 너네 붉은 노을 알지?
네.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
어, 어디 가세요? 창석 씨 아까 왜 뛰신 거예요?
아, 제 동기가 술만 먹으면 매일 뛰어다녀서 제가 매일 잡으러 다닙니다.
그렇게 뛰어다니시면 안 힘드세요?
하, 힘들긴 한데 어쩔 수... 어, 잠시만요.
야, 그럼 우리 응원단이나 빨리 지원하러 가볼까?
그래.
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everyday sparkling.
형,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. 오렌지 톡톡톡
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everyday sparkling. 모두 엘리제로 오세요.